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이 내 집 마련 도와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안산 단원구 와동 드레스룸 있는 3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 좋은 거실과 방 3개, 화장실 2개 있고 거실에 에어컨, 우물천장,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되어 있습니다. 달미역과 선부역 도보와 버스로 15분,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8분, 대형마트, 와동공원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권 모두 알아봐드리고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대출은 1금융권 3에서 4%대 1억에서 2억까지 가능하고 거치상품으로 1억 기준 월 38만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고금리 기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나셨던 분들, 무직자, 전업주부, 대학생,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 어려운 분들 연락만 주시면 상담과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다면 대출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내국인이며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대출 상담 진행 가능합니다. 반대로 신용불량자나 개인 회생 중인 분들은 대출이 안 나오시는데 다른 대안 있는지 상담받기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